No one else can make me feel the colors that you bring. Stay with me while we grow.
왜 죽으려고 했는지는 까마득해서 생각이 잘 안 나는데 그냥 사는 거나 그냥 죽는 거나 거기서 거기 아닌가? 어디 가서 죽고 싶다 그러면 왜 그러냐고 그러면 안 된다고 해야 되니까 나도 그런 줄 알고 고민했는데 이유를 말하면 뭐 어쩔 건데. 어차피 다들 좋을 대로 생각하지 않나? 말로 하게 되면 그 느낌이 뻔하디 뻔한 것으로 떨어져 버리는 그런 게 제일 싫어. 어차피 다들 관심도 없지 않나? 자기 일들이 바쁘고 자기 살기도 바쁘지 않나?
살아있는 거랑 죽는 거랑 뭐 다르면 뭐 얼마나 다른데.
인간이 인간일 수 있는 것은
수 있는 것은 인간적이어서일 것 같은데.
옆에 내가 있든 없든 보이지도 않는데 뭘 이유를 따지고 있어야 하나.
인간적인 건 또 뭐야? 밥 먹기도 귀찮고 숨쉬기도 귀찮은데. 갖고 싶은 것도 없고 옆에 누가 있다고 좋을 것도 없으면 이제 내가 인간인지 아니면 지방덩어리인 건지.
아직도? 어차피 모두들 자기 말하고 싶어서 묻는 거 아닐까?
일단 다들 너무 시끄러워.
뭐 그런 거 섞인 그저 유기물인 줄 좋을 대로 생각하지 않나?
밤에는 조용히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너무 소란스럽고 견디기 힘든.
지겹다. 다들 관심도 없지 않나? 지겨움이 계속되니까 다들 좋을 대로 생각하지 않나?
아, 다들 하고 싶은 말 있겠지. 이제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다. 게다가 모두 다 각자의 할 말이 지겹다.
다들 관심도 없지 않나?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다.
다들 좋을 대로 생각하지 않나?
들어보려고도 했는데 지겹다. 그렇게 여기서 하고 저기서 하고 말을 하면 도대체 누가 듣기는 하고 있나?
다들 관심도 없지 않나? 지겹다. 다들 좋을 대로 생각하지 않나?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다. 누가 들어?
지겹다. 다들 관심도 없지 않나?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다.
내 말을 누가 듣지?
다들 좋을 대로 생각하지 않나?
지겹다. 누가 듣기는 하고 있는 거야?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다. 다들 관심도 없지 않나?
내 말은 누가 듣지? 누가 듣기는 하고 있어? 내 말은 누가 듣냐고. 어차피 다들 좋을 대로 생각하지 않나? 다들 관심도 없지 않나? 지겹다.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다. 그러니까 누가 듣기는 하고 있는 거야?
예, 아저씨! 물 좀 있어요? 물 좀. 물이 없던가요?
아, 예.
아, 이제 좀 힘이 나네. 움직일 힘이 생기는 것 같아. 아, 와, 진짜 아프구나. 아, 진짜, 아, 되게 아파. 아, 아파. 아프다. 그래도 죽어야지. 죽으면 천국에 가야지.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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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가 바로 나의 데스티니.
수고하셨습니다.